입니다. 예. 자, 골든 삼 탄 마지막이 될 거고요. 어, 잠깐만요. 이 방패적 좀, 업, 이 방패적 좀, 잠깐만요. 제가 없애고 왔습니다. 지금 이제부터 하이라이트입니다. 지금 아주 상황이 힘들게 됐어요. 세세포, 세포, 뽕, 뽕. 그래, 박격포야, 잘해라. 대포. 예. 역시 박격포야. 잠깐, 방패적. 잠깐, 방패적. 방패적이 한, 여기 끝까지 설치를 해야 되겠는데. 한 여기다가 설치하고, 여기다가 설치하고, 어, 한 번에 두 개를 설치해버리는 초능력. 잠깐 에이케이 설치를 들고 꼭 가는 이 크록보스. 자, 골드 minigunner. Gold minigunner 많이 설치했어요. 자, 자, 이제 이 레벨씩만 올려주고, 한꺼번에 다 만렙으로 만들게요. 자, 어? 이상하더라. 어, 팔천오백 원 빨리. 됐다. 어, 탄지. Dual minigun. 어, 에이스 파일럿이 비행기한테 폭탄 던져서? 저는 랜덤으로 어디다가 그냥 다 던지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 에이스 파일럿은 별로 안 좋아요. 어, minigunner 맞네. 잠깐, 잠깐, 따라라라라라, 에이. 팔천, 팔천. 됐다. 자, 이천. 일단 이천 하고요. 이야, 이제 보스다. 보스다. 보스요! 하이라이트다! 하이라이트다!
보, 이제 골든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잠깐. 지금 골든을 팔천오백 원. 아이 짜장 청섭이 재성 뭐야? 뭐해? 잠깐 지금 이 포카 때문에 잠깐 잠깐 이 포카 때문에 골든 어디 있어? 골든 어디 있어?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어, 어, 빨리 들어. 잠깐. 와우. 따란단단. 어디, 골든이 어디 있지? 잠깐, 골든 어디 있어, 얘들아? 우와! 어. 잠깐. 하고, 하고, 빨리 되라. 아, 음, 따따. 저기 골든 있어요. 골든이다. 따따, 나라, 따따따. 레이건 탱크, 빨리 돼. 따따따따따, 따따따따. 잠깐. 잠깐. 체력이 얼마야? 자, 골든아, 크룩을, 골든이 크룩을 없앤다. 우와. 와우. 딴딴딴. 와우. 골드 타이탄 죽었다, 넌. 넌 이제 죽었다. 넌 우리 군단에 그냥 포위됐다. 하하. 지금 제 미니거너들이 열받아가지고 이렇게. 아, 지금 누구 때문에 이렇게 세상이 전복됐는데 몰락자 때문에 전복됐어. 예, 죽었다. 우리가 이겼다. 딴딴딴, 예. 여기서 그 음, 예. 예. 둔둔둔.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골든 깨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도 한번 물약이랑 골든 다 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음.